안녕하세요. 김혜정 티비의 김혜정입니다. 아, 벌써 입동이 지난 지가 나흘이 지났는데요. <laughs> 여기는 숲속이라 아침 저녁으로 어, 한기가 느껴지면서 어, 새벽에는 얼음이 얼어요. 살얼음이. 그럴 정도로 추워서 이렇게 방에다, 황토방에다 군불을 떼줘야 됩니다. 아, 다들 불, 불멍이라고 그러는데요. 겨울밤 하면 여러분들 무슨 군것질이 생각이 나세요? <laughs> 여기는 아, 이렇게 불이 사이는 걸 보면요. 아, 밤하고 고구마를 숯불에다가 사인 숯불에 얹어서 <laughs> 이렇게 군것질을, 아, 군것질거리를 만든답니다. 자, 삼십 분 정도 지나면요. 아, <laughs> 김이 모락모락 나죠. 구수한 냄새도 진동을 합니다. 아, 제가 나무젓가락으로 찔러봤더니 너무 잘 익었어요. <laughs> 아구 뜨거워라. <laughs> 많은 군것질이 있지만 저는 이렇게 아, 감성이 시골스러워서 그런지 아, 이런 군것질이 더 정겹더라고요. 김이 모락모락 나죠. 맛도 아주 꿀맛입니다. 우리 카니가 고구마를 좋아하는데 지금 코를 드르렁 드르렁 골면서 옆에서 자고 있어요. 아, 군것질과 곁들여 술 한잔이 생각이 나서 와인을 곁들여 봅니다. <laughs> 여러분들 행복한 주말 되시고요. 아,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